순환톡톡의 오늘 전문가는 서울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김수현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요즘 왕성하게 지방 출장도 많으시고, 예, 열심히 사업도 하시면서 또 홍보도 하시고 하는 건데, 이번 기회에 또 이렇게 광주까지 오셨는데 조윈 회사에 대해서 또 김수현 대표에 대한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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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순환톡톡 인터뷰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저도 순환톡톡 애청자고 또 자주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조윈이라는 회사는 그 암환우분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또 수명을 연장하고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또 암을 극복할 수 있는지 이러한 많은 것들을 제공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또 암 환자분들이 이런 심리 상태나 어떤 정신적인 어떤 그런 그 힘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분들을 돕기 위해서 또 컨설턴트로 하는 암 전문 상담사분들을 양성해서 그 암 환자분들의 어떤 심리 치유, 또 멘탈 케어, 또 식이라든가 여러 가지 운동이라든가 이런 거를 가이드해드리는 그런 전문가분들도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결국은 뭐, 암 전문 이런 플랫폼이면 플랫폼 관리 또 토탈 뭐 암을 목표로 하고 있군요.
네네. 네네.
예, 요즘 뭐 암이 또 저희 요양병원 계통에서도 암에 대한 어떤 니즈라고 하나요?
네.
이 수요, 또 암 환우들이 급격하게 늘고 있는데 어떠십니까? 앞으로의 그런 조윈의 어떤 미래의 그런 전망 내지는 목표가 있습니까?
네. 현대의학이 계속 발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암은 여전히 그 사망 원인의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또 많은 그 말기암 환우분들이 1년에 10만 명 가까이 사망한다는 그 사실만 봐도 또 전 세계적으로는 1000만 명 이상이 암으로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어떻게 하면은 이분들의 수명을 좀 더 연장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분들의 삶의 질을 좀 더 개선할 수 있을까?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해왔는데 사실 저희 아버님께서 한의사셨고요.
아, 예.
또 그 운비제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광물성 생약을 가지고 말기암 환자의 치료에 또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머님은 또 의학 박사이신 의사신데 또 여성암 쪽에 또 그 줄기세포 치료라든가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의사 한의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게 됐다가 몇 년 전에 충분히 이 암이라는 병을 기존의 방식을 잘 또 활용하면서도 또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했을 때 충분히 어떤 성과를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최근에는 그 암성 통증을 줄이는 그 설포라판이라는 물질이라든가 또 우울증과 또 수면 장애를 해결하는 또 트립토판이라는 그런 어떤 물질들을 개발한 좋은 회사들을 만나게 됐고, 또 그런 제품을 실제로 여러 병원들과 임상을 하면서 정말 효과가 검증되는 과정에서 앞으로 저희 조인의 할 일도 굉장히 많아졌고, 또 전 세계적으로 진출해서 충분히 K-메디라는 어떤 한국의 또 의료의 우수성을 알릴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예. 예. 요즘 한국 한류라고 하는 것이 아주 유행인데 의료계에서도 한류의 그런 뭐 바람 또는 뭐 어떤 유행 이런 것들을 한번 일으켜보자. 한의계나 또 의료계에서도 아주 그런 창업하고 이 회사를 만들면서 이걸 갖다가 성장시키고 하는 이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예전에 의료인은 진료만 하고 그랬다면 요즘은 어떻게 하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을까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운비제라는 광물성 약물에 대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운비제, 운모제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견운모로 만든 한약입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것들이 도자기 뭐 이런 재료로도 좀 쓰이고 뭐 이런 백토도 이렇게 쓰이고 이런 데서 광물성이라고 보는데 운비제에 대해서도 저도 좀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이 있고 실제 이게 또 일본 같은 데서는 한때 암 이쪽 분야에서도 많이 응용했던 그런 소재였습니다만 뭐 이왕 나온 김에 운비제 한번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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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운비제는 이제 저희가 붙인 이름이고요.
예.
견운모라고 하는 광물을 법제해서 그 법제 과정을 거쳐서 이제 약으로 쓸 수 있게끔 또 대한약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한의사가 처방할 수 있는 한약에 속하고요. 이 운비제가 이제 그 저희 아버님이 예전에 말기암 치료에 써서 저는 사실 그 당시에는 말기암 환자를 다 치료하는 줄 알았습니다. 워낙 많은 환자분들이 오셨고 또 이게 명절 때마다 엄청나게 많은 선물들이 들어오고 그래서 아, 저희 아버님은 말기암 치료에 정말 명의시구나 그랬는데 제가 나중에 이제 자료를 보니까 살리신 분도 계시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더 어떻게 발전시킬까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 견운모에 포함된 70% 이상의 그 규소가 그런 암에 좋다라는 논문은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일본에서는 규소수가 그 암 환자분들이 그냥 상시 마시는 그런 물로 자리 잡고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좀 더 발전시키면은 충분히 이 말기암 환자뿐만이 아니라 많은 암 환자분들에게 좋은 어떤 치료 효과를 보여줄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계속 노력하는 과정에서 이게 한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좀 병원, 큰 병원에서, 한의원급은 괜찮은데 이제 큰 병원에서 이거를 쓴다라는 거에 좀 부담감이 좀 있으셨고요. 또 의사분들이 보기에는 아무래도 한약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떤 데이터나 많은 논문이나 이런 어떤 그거를 또 요청하는데 아무래도 한약이 또 그런 어떤 이 백데이터나 논문이 좀 부족하고 또 해외 진출에서도 이게 어떤 광물로 만든 약이다 보니까 이렇게 설득력이 좀 떨어지고 그래서 사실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계속 어쨌든 암에 도전하고 암을 또 치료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과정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암에 좋다라는 걸 또 가지고 오시고 또 저희의 많은 자문위원 분들이 의사 또 교수님, 박사님, 한의사 분들께서 그런 거를 같이 검증하고 또 임상을 하는 과정에서 정말 이 암 통증에 좋은 물질도 발견하게 됐고 또 암에 좋은 이게 식품인데도 불구하고 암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그것도 수십 편이 아니라 수백 편의 논문으로도 검증이 됐고요. 또 그 과정에서 또 심리 상태가 좀 불안하시고 우울증이 있고 그걸로 인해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또 트립토판이라는 그런 어떤 그 필수 아미노산이 뇌로 갔을 때 이 세로토닌이 되는데 이 암 환자분들이 이게 잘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세로토닌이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이 오고 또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이 돼야 잠을 잘 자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잠도 잘 안 오시고 그래서 특히 암 환우분들께서는 잠을 못 주무신 분들 꽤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저희가 2달간의 설포라판과 트립토판 임상을 통해서 이게 참 진통제도 아닌 게 이 항염작용과 항산화작용으로 이 통증을 확실하게 줄일 수 있다는 거를 저희가 알게 된 게 굉장히 놀라웠고요.
그렇죠.
저희는 사실 2달 동안 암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또 혈액 결과가 얼마나 좋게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려고 했는데 이 과정에서 일단 통증을 잡는다, 또 잠을 잘 자게 한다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좀 더 직관적으로 직접적으로 환자분들한테 혜택을 줄 수가 있어서 지금 국내 임상도 다음 달에 이제 저희가 끝나고 발표를 하겠지만 내년 1월부터 이제 전 세계적으로 큰 암병원들하고 임상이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어찌됐든 조윈이 뭐 K메드 또는 이런 우리나라의 그 장점인 우리 전통의 이런 치료 기법도 좀 활용을 했으면 좋겠고요. 저 역시 이제 암 환우들을 접하다 보면 기존 어떤 치료 방법 외에 대안을 많이 찾게 되는데, 그런 데서 다양한 정보 이런 걸로 인해서 장점도 있고 또 뭐 워낙 정보가 많다 보니까 일부는 혼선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일부는 또 불신으로 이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서 좀 안타까운 데가 있는데 어떠십니까? 본인이 한번 이걸 비즈니스화하고 또 이렇게 <laughs> 뛰어보니 어려운 점은 뭐였습니까?
당연히 저희가 뭐 일반 암도 그렇지만 이제 말기암 치료라는 말을 사실 쓰기도 조심스러웠고요. 사실 그런 암에 도전한다라는 게 많은 분들한테는 상당히 믿기기 어려운, 세계 글로벌 기업도 하지 못하는 그런 거를 네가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도 듣고 그랬는데, 저는 제가 유전공학과를 나왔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북경 중의대에서 공부를 졸업은 못했지만 이제 공부를 하면서 느낀 점은 이게 마음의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암 같은 경우는 이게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처럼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생겼기 때문에 그 원인을 내 몸에서 또 찾고 또 치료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뭔가 해답이 나올 수 있겠다.
아, 예.
그래서 기존에 저희는 이제 이 어떤 현대의학적 치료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거기에 현대의학에서 좀 부족한 부분, 또 채우지 못하는 부분, 또 어떻게 보면은 관점을 좀 달리해서 단순히 이제 모기를 잡는 것이 아니라 웅덩이를 없애는, 어떻게 보면은 원인 치료 쪽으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다 보면 통합의학적인 어떤 좋은 솔루션이 나오겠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암에 좋다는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저희가 그런 것들을 검증하고 또 임상하고 하면서 그 중에 가장 좋은 거를 계속적으로 발굴해내고 하는, 어떻게 보면 딱 정해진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정답에 가까운, 또 어떻게 보면은 이 암 환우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어떤 솔루션을 계속 찾아가는 그러한 하나의 그 암 치료 솔루션으로 또 암 치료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싶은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제가 옆에서 이렇게 우리 김수현 대표를 지켜보니 열정적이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또 테니스도 취미 내지는 운동으로 가지고 계시고 해서 저 역시 또 테니스를 하다 보니 제가 개인적인 그런 좀 호감이라고 할까요? 상당히 긍정적인 이런 기대가 됩니다. 이 열정과 추구하시는 그런 목표가 잘 이루어지시길 빌면서 저 역시 기회가 된다면 한번 조윈과 같이 성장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아무튼 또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하실 말씀 꼭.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제가 순환톡톡을 보면서 안수기 원장님께서 맨발 걷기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주시고 또 맨발 걷기 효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걸 보면서 저도 맨발 걷기를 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24시간이 모자랍니다.
예. 예.
<laughs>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돌아다니고 지금 전국적으로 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뭐 그저께도 경주에 갔다가 지금도 또 광주에 내려와 있고, 그래서 도저히 맨발 걷기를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다가 제가 골프를 좋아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또 주말에 골프를 치다 보니까 골프장에서 맨발 걷기를 해야 되겠다.
<laughs> 예.
그래서 골프장에서 이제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고 맨발을 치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맨발 걷기 효과는 당연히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거를 많은 분들한테 알려야겠다 그래서 맨발 골프라는 그 유튜브 채널을 저도 <laughs> 최근에 개설을 해서 재밌는 영상을 앞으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예. 예, 뭐 좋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시대에 1인 1 유튜버, 예, 저는 참 앞으로 그렇게 갈 거라고 보고요. 저 역시 뭐 어떤 형식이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진솔하게 보이고 어떻게 하면 제가 평소에 생각하는 의학적 신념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할까 하고 순환이라는 키워드, 저는 건강의 기본은 순환, 또 순환을 하려면 리듬 있는 규칙성 있는 어떤 일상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순환이라는 키워드를 했는데 아까 맨발 골프요. <laughs> 아, 예.
네.
저도 골프도 좀 해봅니다만 맨발 골프는 생각 못했습니다.
근데 다 재밌어 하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저희 맨발 골프 유튜브 채널에 우리 안수기 원장님을 초대해서 같이 맨발로 골프 치는 모습을 한번 담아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아무튼, 예, 갑자기 열정적이고 유쾌하신 우리 김수현, 조윈 대표님과 잠시 저희 병원에서 이런 조윈의 제품에 대해서 우리 암 환우들과 이런 미팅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에 제가 짬을 내달라 해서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어떻습니까? 날씨가 추워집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밝은 햇살 같은 하루하루가 되시길 빌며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